자, 모세오경과 지도하는 그런 제목입니다. 이 모세오경을 우리가 지도에서 같이 한번 따라가면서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디에서 기록이 됐는가, 또 어떤 상황에서 기록을 했는가. 우리가 실제 그 이스라엘 땅에 가서 확인하면 제일 좋겠지만, 우리가 너무 바빠가지고 그렇게 할 여유가 없고, 여러분들과 함께 지도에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구약의 지도를 그리려고 하면 여러분들이 제 얘기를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하고 이제 구약의 지도를 그리는 방법을 제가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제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구약 지도가 너무 쉬워집니다. 자, 구약 지도를 그리는 데는 여러분하고 저하고 여름 휴가를 떠나야 됩니다. 갑자기 웬 휴가? <laughs> 근데 여름 휴가를 가면은 구약 지도가 쫙 펼쳐집니다. 자, 여기가 여름 휴가 왔는 바다입니다. 여름 휴가는 뭐니 뭐니 해도 바다가 제일 좋은 겁니다. 자, 바다에 우리가 여름 휴가를 왔는데 배를 한 척 빌리겠습니다. 자, 배 갔습니까? 예, 배가 좀 너무 강해져서 좀 험하게 생겼습니다. 자, 이 바다에 배를 빌려가지고 우리가 여름 휴가를 즐기고 있는데 주의해야 할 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 다른 배들이 와서 부딪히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디 있다는 걸 알리려고 풍선을 하나 바다에다가 이렇게 이제 띄워놨습니다. 근데 풍선이 날아가면 안 됩니다. 벙어리 장갑을 하나 걸쳐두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바다에 오면은 항상 문제가 벌레가 기어 나오는 겁니다. 이 벌레가 기어 나오는데 벌레는 머리에 뭐가 붙어 있죠? 뭡니까? 더듬이. 네, 더듬이 몇 개입니까? 네, 두 개지요. 자, 그리고 여름 휴가를 와가지고 아주 즐겁게 바닷가에서 휴가를 보내고 있는데 아들놈이 사진 찍어달라고 그냥 포즈를 탁 취했는데 나중에 찍고 보니까 손가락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손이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 지도 완성입니다. 뭐 그리지도 않았는데 벌써 완성인가? 한번 적어볼까요? 지명을. 여기가 지중해입니다. 자, 풍선 있죠? 이 풍선이 바로 갈릴리 호수.
그리고 여기 풍선 줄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신 강이 어딥니까? 요단강. 자, 밑에 벙어리 장갑이 붙었네요. 여기가 바로 너무 소금이 많아서 물고기가 살 수 없는 사해, 염해. 자, 여기 지금 벌레가 나왔습니다. 벌레가 바로 페르시아만입니다. 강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유프라테스, 하나는 티그리스. 그리고 아들놈 사진 찍어줬는데 손가락밖에 안 나왔습니다. 여기가 바로 홍해가 되겠습니다. 이 홍해 사이에 산이 하나 있습니다. 이 산이 바로 모세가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았다는 시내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홍해 왼쪽 동네는요, 이름이 성경에 뭐라고 나옵니까? 여기가 바로 애굽이다. 현대 지명은 이집트죠. 이렇게 되면은 지도가 완성이 된 겁니다. 어떤 분은 제가 설명하니까 교회 다니신 지 20년 만에 홍해를 처음 만났습니다. 그런 사람도 계시더라고요. 이 지도를 여러분 그려놓고 보니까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네.
너무 쉽습니다. 자, 이제부터 여러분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어디서 출발할까요? 창세기는 에덴에서 출발. 자, 에덴이 어디인지 아시나요? 에덴은 그냥 성경에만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하는데요. 에덴에는 창세기 2장을 보면 강 4개가 있습니다. 그 4개 중에 2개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는 유프라테스 강, 하나는 힛데겔인데 그 힛데겔이 바로 티그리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이 에덴 동산이 바로 여기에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요, 이 강 사이에 있는 땅이 제일 비옥한 땅이거든요. 옛날부터 여기가 제일 문명이 발달된 장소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창세기가 출발하는 겁니다. 근데 불행스럽게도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죠. 그러다가 이제 주인공이 아브라함으로 나옵니다. 아브라함의 고향이 어딘가요? 갈대아 우르입니다. 바로 여기죠. 갈대아 우르입니다. 그래서 화살표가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자, 아브라함의 가족이 이사 갔습니다. 어디로 갑니까? 하란으로 이사 갑니다. 하란이 여기가 되겠습니다.
자, 화살표가 다시 이렇게 이동합니다. 창세기 11장에 보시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하란에서 죽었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창세기 12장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그 지시하는 땅이 어딘가요? 바로 가나안 땅이죠. 여기가 가나안 땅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브라함이 순종해서 길을 떠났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아들 12를 낳습니다. 그 중에 11번째가 요셉인데, 요셉이가 인신매매를 당해가지고 어디로 잡혀갑니까? 네, 애굽으로 잡혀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나이 30이 돼서 애굽에서 총리가 됩니다. 이 총리가 된 아들이 아버지하고 형제들을 다 초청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아버지 야곱하고 또 요셉하고 형제들이 애굽에서 살다가 죽었다. 그러면 창세기 끝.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가 해서 이 창세기 여정입니다. 두 번째 책으로 넘어갑니다. 정신 바짝 차리셔야지 기나래를 버리고 끝까지 도착을 하겠죠. 자, 출애굽기는요, 애굽에서 출발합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가지고서 건져냅니다. 자, 애굽에서 출발한 사람들이 홍해를 건너죠. 홍해를 건너서 어디로 간다고요? 시내산. 그래서 애굽에서 건넌 사람들이 홍해를 건너서 시내산에 도착하면 출애굽기 끝. 자, 이번에 세 번째 책입니다. 레위기입니다. 레위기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머물러 있으면서 기록한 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얼마나 머물렀을까요? 예, 1년 정도 머물렀습니다. 1년 정도 머물러 있으면서 모세가 시내산에 두 번 올라가가지고 십계명도 받고, 그리고는요, 백성들이 1년 동안 뭐 했겠습니까? 성막을 만든 겁니다. 성막을 다 만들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출발 신호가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레위기는 시내산에 머물러 있으면서 기록한 성경이다. 자, 이제 출발 신호가 떨어졌습니다. 어디로 가야 됩니까? 가나안 땅이겠죠. 근데 금방 단숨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중간에 잠깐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렀다가 12명을 정탐을 보냅니다. 며칠 동안 정탐합니까? 예, 40일 동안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옵니다. 40일 동안 정탐을 다 하고 10명은 보고하는데 우리는 못 들어갑니다. 거인들이 삽니다. 우리는 끝장났다. 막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불순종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하시면서 너희들은 못 들어간다. 40일 동안 정탐을 했는데 앞으로 40년 동안 방황할 것이다. 너희들이 걱정하는 자녀들이 들어갈 것이다. 아주 무서운 그런 결말을 얻게 되는 거죠. 그 후로 40년 동안 광야 생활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광야 생활은 제가 지금 그리는 동그라미 안에서 벌어지는 겁니다. 자, 여기가 40년 광야 생활 장소가 되는 겁니다. 자, 광야 생활을 다 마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이동을 해가지고 여기에 도착을 했는데 거기가 바로 모압입니다. 그러니까 시내산에서 출발한 사람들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마치고 모압에 도착하는 이야기가 뭔 책이라고요? 예, 민수기. 민수기는 40년 광야 생활 출발할 때 인구조사 한번, 도착해서 인구조사 한번. 정리가 되시죠?
네.
예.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책은요, 이 모압 땅에서 아주 이 모세에게는 너무너무 억울한 통보가 내려집니다. 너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가 데리고 들어간다는 겁니다. 모세는 못 들어가지만 마지막으로 설교를 하고 느보산에서 죽습니다. 그 마지막 설교를 기록한 책이 신명기. 자, 다 그려놓고 보니까 상당히 복잡한데 여러분이 잘 따라왔기 때문에 이해가 되시죠?
네.
예. 모세오경이 어떻게 이동을 하면서 기록이 되어졌는가. 우리가 이 그림 하나만 머리에 담고 있어도 성경이 얼마나 쉽고 이해가 잘 되는지 모릅니다.